꽉이 안 돼요.
자꾸 안 되지. 너무 그냥 자꾸 잡는, 그냥 자연스럽게 잡는 연습을 해봐. 너무 세게 하려다 보면 자꾸 안 되니까 자꾸 잡아봐야 돼.
예.
습관이 돼야지 뭐 방법이 없어. 그럼 네가 알아. 아, 이게 적절한 게 어느 곳이다라는 걸. 그래 요거 자꾸 하면은 그대로 그냥
예.
팔날도 그냥 그대로 팡 이거 써버릴 수 있잖아.
예.
팍 그냥 이거 맞춰. 이렇게 여기에, 응? 봐봐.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느낌이 있는데 주라고 내한테 대보는 거야.
예.
쭝쭝. 그렇지. 뿅. 창 들어가 버려. 팔꿈치, 이건 팔꿈치야. 팔꿈치를 탁탁 써야 되는 거야. 보고 보고. 계속 얘기하지 지금. 그냥 하면 아무 의미가. 보면은 네가 시간을 1년 할 걸 몇 개월이면 안다고 그랬잖아. 보는 거가 먼저야. 뭐 어깨를 왜 해? 팔만 해, 팔만. 그렇지. 그렇게 연습해봐. 자꾸 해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팍. 이렇게 딱 멈춰. 목표에 맞추는 이게 딱 잡아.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맞지. 이렇게 힘 줘.
예.
힘 줘. 이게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이게 맞춰야 돼. 펴도 안 되지.
해주세요.
펴도 안 되고 너무 접어도 안 되잖아. 이렇게 원을 만드는 거야.
예.
원을. 그래서 이게 이건 뼈야, 뼈.
예. 예.
척골건이니까 이 뼈로 하는 거야.
예.
여기 이렇게 맞춰. 이거 이게 땅 하고 들어갈 수 있어야 돼. 근데 이게 처음에 어렵게 느껴지거든. 근데 나중에 그냥 빵빵 이렇게 들어가요.
예. 예.
직선으로. 아니, 직선으로 할 수도 있고, 그것도 있고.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응? 이거 만들어줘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해.
예.
힘 줘야지. 근육이 빳빳해져야지. 이렇게도 칠 수 있고. 그지? 그 다음에 후리면 그냥 찍고 찍고 그냥 이게 이제 실제 응용하면 이런 거 아니야. 그냥 막 날아가면 그냥 이렇게. 무시무시한 거 아니야?
아, 이렇게 후리고.
그럼 후려도 되고 반 이렇게 그냥 팍 꽂아버려. 여기다 팍 꽂아. 팍, 그렇지. 이거 좋잖아. 무게가 크니까.
예.
심리적으로는 마음도 든든하고.
예.
그냥 들어오면 내가 꽂으면 다 끝나버려요. 어디든 그냥 팍. 이제 격투할 때 딱 좋지. 격투술 할 때 들어오면 그냥 받아버리면 돼. 발이고 뭐고 다 받아버리는 거지.
예.
그리고 막 썩고 나중에 이제 이게 다 합쳐지는 거잖아. 장으로 쓰다가도 갑자기 막 이거 갖다가 막 이건 내려 꽂고 뭐 이게 들어가고 뭐 이제 <laughs> 온몸이 무기화.
예.
온몸이 무기가 되는 거지. 다리까지 하니까.
예.
대책 없지.
예.
이렇게 많아. 이거 네 몸이 무기인데 진다는 건 말이 안 돼. 무기를 하나 갖고 쓰는데 다른 사람이 너는 무기를 뭐, 내 몸이 온 무기인데 왜 치냐.
예.
칠 수가 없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예.
마음만 약하지 않으면 될 뿐이야.
예.
그렇게 연습해보라. 감을 잡아보라고.
예.
이렇게 탁. 그렇지. 요거 이렇게. 아니, 여기 딱 멈춰. 탁. 있지. 네가 원하는 대로 쓸 거야. 딱. 그렇지. 네가 이렇게 손바닥에다 해보는 거야. 너 손바닥에. 그렇지. 딱 꽂아봐. 꽂아봐. 딱 뭔가 아니다. 너는. 그러면 자, 이번에 팔꿈치 쓰는 거야. 똑바로 꽂아야 돼.
그 샌드백에도 한번 탁탁 해보고.
예.
샌드백이 제일 좋지. 그지? 여기도 팍 버리고. 그냥 다 나가버려. 근육대로 나가버리고. 그지?
왜 보시는
뭐 예를 들어 여기 들어오면 근육은 근육대로 막 나가버려요.
예.
어디든. 그치?
예.
다리도 뭐 마찬가지야. 그치? 뭐 들어오면 그냥 팍 받아버리고 무기를 칼로 마음이 편해. 일단 너무 든든하고 무기 큰 걸 딱 잡으니까.
예. 예.
주먹도 딱 잡은 거 봐. 이렇게 잡지 말고 요게 잡는 건 되겠지만 이렇게 되면 어깨로 이렇게 조금만 살짝만 펴줘.
예.
이게 날카로워지는 거지. 이게 무기가 이제 세려면 이렇게 잡으면 나를 갈아놓은 거고 이렇게 잡으면 나를 무딘 거야.
예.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예.
들어오면 뭐야. 팔 들어, 팔 들어가, 팔 들어가.
발.
나중에 뭐 어디든 다 되는 거지. 갖다만 대도. 그지? 어디든. 근육이든 뼈든 혈이든 갖다 대면 다 나가버리는 거야.
예. 예.
갖다 대기만 해도 나가버려. 그 대신에 이게 원을, 이게 직각을 만들어.
예.
원을 만들고 갖다 대면 부딪히면 다 나가버려. 너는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예.
구도만 잡아주고 그래. 다 나가는 거야. 그 힘으로 막으면 너무 밀려버리지. 상대가 세면. 발 들어오면 그냥 딱 가서 치면 그냥 어이구 그냥 다 나가지.
예.
손도 마찬가지. 손도 나중에는 이제 시합에서는 이제 규칙이 있으니까 안 될 수도 있겠지.
예.
들어오면 나중에 손 들어.
들어.
그냥 내려 꽂아버리니까 끝나버려. 그냥 부셔버려.
예.
잡고 있으면 나중에는 시합에서는 이렇게 막 예를 들어 규정에 어긋나면 안 되니까 딱 잡고 있단 말이야.
예.
아니 이거 왜 이러고 있어? 상대가 잡고 있을 거 아니야.
예.
아니 이게 일반적으로 주먹. 아, 보통 이렇게 잡고 있잖아.
예.
아, 이거 하기 어려워. 그러면 때로는 가끔 가다가 이 벽을 부셔버려요. 장구 잘하면 되는데 좀 불안할 수도 있어.
예. 예.
그냥 이거 부셔버려 그냥. 그냥 부셔. 이거 그럼 들어가 그냥. 가차없이. 성벽을 깨 부셔버려.
천천히 보여주세요.
뭐, 이거 뭐 기술이 아니야 이거는.
아, 그래도 일단 봐야
잡아, 잡아. 그냥 부시라고 이렇게. 그냥 부셔버려. 그리고 이게 이걸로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야. 이 끄는 그냥 강한 동작으로 들어가 버리잖아. 벌써. 그치? 벌써 끝나버리지. 그러니까 부셔버리라고 이거지. 마음 든든하잖아. 무게가 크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 일단 심리적으로 네가. 그렇게 사용하면 돼. 이게 칼, 이게 뼈라고 생각하지 말고 뭐 쇳덩어리 하나를 딱 네가 이렇게 맞춰갖고 딱 해서 여기다 탁 묶어놨다 생각해. 마음 든든하잖아. 딱 입으면 안 보인다고 생각하면 든든하지.
예. 예.
칼도라도 막을 수 있잖아.
예.
뭐 그런 느낌.
예.
옛날 실제로 이렇게 뭘 한 사람이 있어. 옛날에 그랬대.
그리고 여기 날카롭게 우리 저 명패 이렇게 뭐 사장 아무개 성함하고 턱 메고 이거 삼각형으로 빼서 그런 스타일로 이게 만들어서 까 찼대. 옛날에 누가 내가 옛날에 얘기할 때 어떤 놈 <laughs> 그 사람 미국 간 사람이야. 옛날이 옛날 80년 그거 만들어가지고 막 준비 많이 했어. 그 사람 되게 웃긴 사람이야. 그거 만들어서 아주 예쁘게 해서 그래갖고 말이야 가죽으로 딱 해가지고 끈 다 그것도 준비하고 뭐 봉도 말이야 휴대용으로 또 끝에 막 쇠를 살짝 입혀가지고 뭐 미국에는 뭐 어떻다 소문 듣고서 이렇게 옛날에.